안녕하세요. 출근길의 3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지난주에는 사업주가 산재를 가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도 해당 근로자의 산재 처리는 전혀 문제없다라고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사업주가 산재를 가입을 했는데 만약에 산재보험료를 체납하고 있는 경우에 사고가 발생하면 그 경우에도 산재 처리가 온전히 다 될 것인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근로자가 일하다가 다친 경우에 그 근로자는 사업주가 산재를 가입하지 않았어도 최초요양 신청서에 사고사항에 대해서 기재를 하고, 그리고 병원 초진 기록지에 해당 사항을 주치의사로부터 기재를 받아서 근로복지공단에 접수하면 대부분의 일반 사고성 산재 사건들은 대부분 근로복지공단 재해조사팀에서 조사를 해서 산재 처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처럼 산재를 가입하지 않은 경우에도 산재 처리가 온전히 다 되는데, 산재를 가입했는데 산재보험료를 체납한 경우에도 당연히 산재 처리는 온전히 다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산재보험제도는 지금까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일하다가 다친 경우에는 온전히 해당 근로자의 병원비라든지 휴업급여라든지, 그리고 장애가 발생한 경우에는 장애급여, 그리고 일하다가 사고로 사망한 경우에는 유족보상연금까지 근로자의 산재사고 발생 시 후속 절차로서 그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상당히 제도가 잘 설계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업주가 산재를 가입하지 않아도 산재 처리는 되고, 사업주가 가입을 했는데 산재보험료가 체납되어 있어도 산재 처리는 온전히 다 됩니다. 그리고 외국인 근로자도 산재 처리가 되고, 불법 체류자의 경우에도 산재 처리는 다 해줍니다. 그리고 알바생도 마찬가지, 일하다가 첫날 사고가 난 경우에도 마찬가지, 더 나아가서 일하기 위해서 첫날 출근하다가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도 출퇴근 중 재해로 인해서 산재 처리가 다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고성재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그 인정 범위가 현재는 상당히 늘어났다. 대상자도 늘어났고 인정되는 그 범위도 상당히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산재보험료가 체납된 경우에 산재 처리는 해줬는데, 그러면 그 체납에 대한 그 책임은 누가 질 것인가? 당연히 사업주가 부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산재보험료는 납부 의무자가 전액 사업주가 부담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근로자는 산재보험료 납입 의무는 제로입니다. 지난번 미가입재해 같은 경우에는 각종 급여로 근로자에게 보상해준 금액의 50%를 추징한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산재보험료가 체납된 기간 동안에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사업주가 부담하는 급여징수 금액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보시는 바와 같이 산재보험료를 납입해야 될 그 날부터 납입한 그 날까지 발생한 각종 급여, 해당 근로자에게 지급한 휴업급여, 요양급여, 그리고 장애가 발생했으면 장애급여와 같은 각종 급여가 지급된 금액의 10%에 해당되는 금액을 사업주에게 부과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징수를 제한하는 그 한도를 정해놓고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납부를 게을리한 기간 동안에 사업주가 납부해야 될 그 보험료의 5배를 초과하지 못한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세히 내용을 뜯어보면, 산재보험료가 체납하고 있는 그 기간 동안에 만약에 사고가 발생했다라고 보면, 사고가 발생한 그날 전액 보험료를 다 납입을 했다라고 보면 급여징수가 발생할 것인가, 체납에 의한 급여징수가 발생할 것인가. 현재 법 해석상으로 보면 보험료를 낸 날의 전날까지 발생한 보험급여의 10%를 급여징수를 하도록 되어져 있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한 그날 만약에 산재보험료를 전액 다 체납된 보험료를 납입했다고 보면 급여징수 금액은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산재 미가입으로 인한 급여징수, 그리고 이번 주에는 산재보험료 체납 중인 기간 동안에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 산재 처리를 하고 발생되는 급여징수, 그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